예, 왜냐면 그거만 빼면 돼요.
예, 예.
그러니까 대표원장이라는 말 빼고 그냥 원장이라만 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아, 네네. 예, 예.
아무튼 네, 뭐 시작하시죠.
거기 그 한국경제티비 먼저 이제 자문의사라는 것은 이제 고정적으로 출연하셔서 어떤 그 프로에서 자문의사 역할을 하시는 거죠?
뭐. 네, 그 이제 이번에 방송 나왔던 거고요.
네.
거기서 이제 좀 섭외가 들어와서 가서 그냥 방송했고, 다음에 또 한번 몇 번 오라고 하는데 그건 제 스케줄 봐야 돼갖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예.
그거는요. 저는 여기보다는 뭐 화정저널이 더 좋아요.
그래도 뭐,
화정저널이죠, 이름이.
감사합니다.
예, 지역이니까.
<laughs> 네. 음. 뭐 전에도 한번 나가긴 했었는데, 그래도 지금 또 한 이 년 후니까 지금 이제 병원 이상이 조금 틀려졌고, 네.
네. 예.
간단한 그 병원 소개와 자랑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음,
어, 이번 이 년 전에도 똑같이 인터뷰를 했었는데 아시겠지만 그때도 이제 환자 수가 거의 넘버 원이었는데요.
네. 네. <laughs> 네. 음, 네네.
지금은 뭐 더, 지금 현재 환자 수가 봉담 인구가 이제 제가 알기로는 칠만 후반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예, 거의 팔만, 거의, 거의 화성시의 십분의 일 정도 되고, 예, 예.
예, 팔만 이제 거의 가까이, 예, 되고 있죠. 저희가 차트 번호가 지금 이만 육, 칠천, 이만 한 칠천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단순 계산으로 삼분의 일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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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죠?
음,
삼분의 일이 거의 이제 봉담 인구의 삼분의 일이 다녀갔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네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 지역에서 보면은 거의 봉담에서 왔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주변 뭐 동탄이나 그쪽, 저 향남 쪽은 다 또 소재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서, 거기까지 나오죠. 예. 그래서 거의 뭐 봉담 요 인구의 삼분의 일이 다녀간 병원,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아, 그러면요.
이 인구 규모의 그 정도 환자 수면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그 지역의 주치의나 마찬가지인데. 예, 그 정도면은. 예, 예, 예.
그래서 자부심이 있고요. 그래서 이 지역에 항상 이제 좀 더 많이 이바지 하려고 뭐 고아원, 뭐 양로원 거기서 막 환자분들 무료로 이렇게 좀 치료도 많이 재능 기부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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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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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걸 많이 하려고 항상 노력은 하는데 뭐 그냥 노력 더 열심히 해야죠.
네, 네.
뭐.
네.
예.
<laughs> 그래도 한 가닥 하시는 분들이 아까 여기 잠깐 봤는데 로타리 다 들어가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최근에 이제 로타리 삼칠오구 오공 그 지구 총, 그 총재가 이제 바뀌어갖고 한번 그, 예, 그것도 예, 아, 안산 분이에요.
네네네. 뭐 열심히 했는데. 뭐 가셨어요?
그, 그 회사가 기업이 안산에 있거든요.
어.
제가 지금 집이 안산이거든요. <laughs> 거주지가. 네네.
아.
여기서 뭐 상록수 쪽이라서 뭐 오는 데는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네.
그러면 편집국장님도 저기 뭐 어디 그런 데 가입돼 있으세요?
아이, 저희, 저희는 그냥 못하고 그냥, 그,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죠. 저희는 공식적으로 가입하기가 좀 그러니까는 그냥 활동하는 걸.
예. 그쵸. 예전에는 많이 했는 활동을 제가 많이 하고 했는데, 아, 요즘은 막 그냥 진료에 그냥 조금 더 충실하고자.
음, 네. 아니, 그게 원칙이잖아요. 본인 그 직업에 충실하면서 또 이게 될 때 후원하고 뭐 기부, 봉사하고 하는 거니까요.
맞아요. 예. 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봉사 담당 직원 따로 둬갖고요.
네네. 뭐 그런데 했다고 그래서 어디 뭐 음식 봉사, 배식 봉사 나가라 그러면 그건 못하죠.
그때도 뭐 그러고요. <coughs> 보다는 이제 제 그냥 하는 거를 열심히 하는 게 더 빛나지 않나.
<laughs> 음. 아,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음식 봉사는 뭐 음식 좀 하시는 분들이 또 하-, 많이 하실 거고요.
예, 예, 예. 음, 네네. 그러니까요. 음. 혹시 그, 그 의사면허 언제, 이천오 년도?
이천오 년. 예.
음, 한 거의 그러면 그 면허와 동시에 그 개업을 하신 건가요?
그렇죠. 예, 거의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지금 이제 십오 년 됐다고 하니까요.
네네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은 혹시 뭐 이게 좀 질문이 외람될 수도 있겠지만 그 치과 의사가 됐던 계기라고 할까?
아니요, 아니요. 예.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제 교정을 했는데, 제가 근데 뭐 교정을 하면서 계속 이제 보잖아요.
네, 네. 어, 예, 예.
그 의사분들 보고 막 보면서 아우 되게 막 뭐, 뭐 그때는 뭐 일단 멋있어 보였다고 해야 되나요?
아, 그거 보면서 아, 네.
그때 조금씩 그냥 뭐 키운 거죠, 뭐.
글쎄요. 아, 저도 그렇게 하지만 거의 요즘 학생들은 안 그런데 이제 거의 중학교 때 그런 꿈들을 이제 많이들 갖긴 하잖아요.
예.
요즘 애들은 뭐 대학교 가서 그제서야 꿈 찾고 그러는데 아, 그때 그거를 그 생각하신 거를 이루신 거네요.
네. 그때는 뭐, 예, 그냥 저, 척결이니까, 예.
그럼 어떻게 보면.
뭐 어떻게 보면 또 그렇네요.
네네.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 작은 그런 거지만은 그런 걸 통해서 꿈을 갖고 바라다 보니까는 그렇게 되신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바로 들어가신 거 아니세요?
그러게요. 네, 아니, 재수했어요, 재수.
서울대. 아니 그건 떠나서 어디든 바로 그냥 들어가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재수 그건 떠나서 어디든 목표를 그걸 삼고.
네네네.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거의 뭐 한 길을 걸어 오신 거네요. 중학교 때부터 그런 작은 꿈을 가지고 그 작은 생각이랄까?
그렇죠.
그런 가지면서.
예. 근데 열심히 했어요.
네.
예, 저희 이제 집 자체가 뭐 그렇게 부유하진 않아서 뭔가 좀 다른 생각을 할 여유가 없었어요.
음, 네. 음, 음, 아, 네.
그때 옛날에.
아, 네.
그냥 뭐 공부만 했죠, 뭐 그때는.
전, 존경스러워 그런 분들 말씀들은 존경스럽더라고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laughs> 저는 뭐 막내고 그러니까 그냥 마냥 뭐 좋다고 놀러 다니고 그랬는데.
아, 그러셨어요?
네.
<laughs> 저는 뭐 그냥 공부밖에 안 해갖고 그때는.
네. 음. 십오 년 운영하시면서 혹시 뭐 잊지 못할 그런 뭐 추억이라 기억, 경험 그런 거 있을까요?
어, 그냥 이게, 이게 이제 오랫동안 어, 환자분들 뵈니까 되게 막 정겹잖아요.
뭐 환자 상대도 있고 뭐. 네. 네.
예를 들어 뭐 십 년 전에 봤던 분들 지금 또 뵙고 하면은 뭐 저도 나이가 들고 있지만 그분들도 이제 연세가 드시고 되게 애틋하죠.
음, 어, 네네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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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겠네요, 진짜.
정이 들고.
예.
근데 병원을 한 곳에서 오래 한다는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예. 그럼 이 건물에서 계속 하셨던 거잖아요.
예, 요 자리에서 예, 되게 감사하고 거의 뭐 가족 그런 느낌처럼 막 되게 편하게 될 수 있고, 저도 이제 앞으로 이제 더 막 십 년 지나면 더 그럴 것 같고, 이제 저보다 연세 있으신 어르신들이 이제 한 번은 또 이제 슬픈 얘기지만 또 뭐 돌아가시기도 하고 되게 그런 거 보면 애틋해요.
예. 그러면, 네. 예. 음, 네네. 네네. 아, 돌아가시고, 예, 그렇죠. 어, 어, 네.
되게 옛날 친했는데 나중에 말씀드리면 어느 순간 안 오셔갖고 말씀드리니까 돌아가셨다.
그또 어느 날 보니까, 아, 아,
뭐 그런데 그러면 되게 막 애틋하면서 슬프면서 아우, 저도 이제 나이가 더 점점 들고 있구나.
그렇죠. 뭐. 어, <laughs> 네.
더 잘해야지.
그렇죠.
그리고 오랫동안 환자분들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게, 그러니까 치과도 이제 막 어떤 데는 막 왔다 갔다 하고 막, 막 자리를 바꾸고
음, 어, 네. 네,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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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어디 뭐 생겼다 그러면 또 한번 가보고, 어, 예.
의사가 막 어디로 이사 가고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도 많죠. 예.
근데 꾸준하게 이렇게 한 자리에서 하는 병원은 되게 그런 점이 좋고 우리 믿을만 하겠죠, 아무래도.
음.
그러니까.
주변에 뭐랄까 경쟁 상대는 없었나요? 그 경쟁 상대라면 좀 그런데.
뭐 치과가 일단 뭐 아시겠지만 요즘 건물마다 치과 있잖아요.
네.
다 뭐 이제 뭐 어떤 분야나 그렇지만 다 무한 경쟁 시대고 뭐 독점이라는 건 이제 없으니까요.
음. 음. 네. 네.
특히 치과가 더 건물마다 이제 요즘은 생기면 바로 치과가 생긴다 뭐 편의점만 편의점보다 많은 게 또 치과라고 또 요즘 뭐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아요, 치과는.
음, 네네네. 뭐 하나, 예, 뭐 의학 건물 해갖고 의학센터에서 생기기도 하고. 예. <laughs>
근데 이제 뭐 경쟁에서 또 저희 병원은 이제 워낙에 또 오래 잡, 자리 잡았기 때문에 뭐 다른 치과들이 이겨야 된다 이런 의미 이런 거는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음, 네. 음, 아니요. 예, 그런 거는, 그런 거보다도, 예, 예.
그냥 열심히 환자분들 꾸준하게 성실하게 잘 봐드리면은 또 알아서 인정해 주시고 또 계속 이렇게 소개 많이 해주시고 계속 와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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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저희 병원의 원동력 같아요.
이거 뭐 병, 병원의 이쪽 계통에서 그걸 뭐 노하우라고, 노하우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그래도 그런 마인드를 갖고 그런 마음을 갖고 해왔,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네. 그냥 꾸준하게 한 자리에서 오래 또 열심히 환자분 보고 뭐, 뭐 그리고 양심껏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뭐 다 잘 되지 않나요?
근데 꾸준하게 한 자리에서 오래. 음, 네. 네. 사실 이제 그 손님들 입장에서도 보면 그래요.
예.
주변에서 병원이 있다가 뭐 없어지고 그러면 좀 허탈하기도 하고, 아, 절로 가야 돼? 또 저쪽으로 가야 되네? 그런 생각 들면은 사실 힘들긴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뭐 병원이야 뭐 개인 사정에 의해서 이렇게 뭐 옮겨져 이렇게 하는데 막상 그 지역에서 또 그것이 없어지고 하면은 또 다른 데를 찾아야 되니까는 그런 뭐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네.
가끔 그런 뉴스도 있잖아요.
네.
막 뉴스로 뭐 먹튀 병원 막 그런 거 막 뉴스에 서울에 막 돈 받고 막 먼저 막.
음, 네네네네. 네네. 그쵸. 예. 음, 네네. 아, 그런 거.
근데 그런 게 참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근데 아무튼 뭐 저희는 뭐 꾸준하게 있, 되게 자랑, 자랑스럽습니다.
그렇죠. 음, 예, 예. 그래서 꾸준하게 해오시, 네, 어.
그런 거는. 예.
한 지역에서 오래 오시, 계셨으니까 이제는 이제 뭐 주부들이 오면 또 그 자녀들도 오게 되고 그 애들도 있고 또 어느 순간에 <laughs> 네, 어, 예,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막 소개가 계속 소개, 계속 무한 소개니까 계속 뭐 저희 병원이 또 그만큼 또 이렇게 만족을 시켜드리려고 노력을 또 하죠.
어, 네네, 예, 예, 음, 그렇죠.
소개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니까 또 실망을 시켜드리면 안 되니까. 일단 진료 잘하는 건 기본이잖아요.
예, 그건 기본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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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사회공헌 쪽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아까 보니까는 이제 뭐 구천, 뭐, 네네, 비용적으로 따지면 그럴 거고, 어, 음, 음.
네. 네네네. 비용적으로 따지면, 예, 저 계산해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럼 뭐 방식을 이렇게 뭐 일정 그 기간에 이렇게 뭐 그 뭐 물품 후원인가요? 아니면 뭐 돈으로 후원하는 거죠?
물품보다는, 그러니까 전에는 그 금액적인 후원도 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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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예, 예, 어,
금전적인, 예를 들면 뭐 다문화, 다문화 가정하고 독거노인 어르신, 그 다음에 그 뭐 여기 이제 네, 학생, 그 지- 가출 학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일단 저소득층, 네, 예, 학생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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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런 걔네가 나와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후원을, 예, 딱 여기서 후원을 했고 뭐 그런 것도 해보고 많이 했는데 그냥 느끼는 거는 요즘은 그냥 제 재능 기부가 제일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연계해서, 어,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예, 그런 분들이 또 아무래도 이가 안 좋으니까 좀 와서 치료를 받게 해주고 그런 쪽으로 더 좀 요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하는 전문 분야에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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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이렇게 뭐지? 통계상으로 표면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지는 않은, 않는가요? 그런 부분.
어떤 게요?
그렇게 이렇게 그 재능 기부하는 쪽에서는 그런 거 어떻게 뭐 사- 쉽게 얘기하면 산술적으로 이렇게 뭐 했다 그런 거를 나타내기가 참 애매하지 않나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뭐 그래도 일단 저희는 담당 직원이 있어요.
음, 음.
왜냐면 하도 막 많으니까 거기 예, 그냥 봉사활동 담당 직원이 정해져 있어갖고 그 직원분이 다 체크하고 그 어디 알아보고 이렇게 딱 그런 것 같아요.
아, 담당 직원이? 아, 그렇겠네요. 예, 예. 아, 음, 음. 하- 한 치과 그런 단일 병원에서 그렇게 따로 이렇게 사회봉사 쪽 그런 직원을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관리하고 그러는 건 쉽지 않으실 텐데.
흔치는 않을 거예요. 아마.
네네. 그러니까요.
예, 뭐 근데 저희는 뭐 그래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준 종합이라도 돼야 뭐 그런 팀들을 또 따, 따로 만들어서 고정적으로 할 텐데.
예, 예, 예. 뭐 저희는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음, 직원들 업무량이 많은 건 아니겠죠? <laughs> 또 때문에.
잘못하면 이제 너무 많이 시키면 또 나가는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네.
그래도 잘 그래도 보람이 있으니까요.
음.
예.
그 또 한 가지 그 방식 중에 그 조합원 뭐 그 방식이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 병원에.
어, 그런 방식 있는 병원이 있는데 저희는 그렇진 않고요.
네네. 그건 않고요. 어.
지금 얘기하신 그 조합원 방식은 생협이라고, 예, 생협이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좀 좋아하진 않아요.
아, 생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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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문제가 좀 많아요, 생협이. 생협은 생협 병원들이 이제 막 알아보면 그런 데가 있는데 주인이 없는 병원이거든요, 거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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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죠. 나 몰라라 하면 그만이고.
주인이 예, 일본 뭐 가끔 이제 뭐 흔히 우리가 이제 사무장 병원이라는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한 형태가 돼서 주인이 없어서 진료의 수준이 좀 떨어지고 좋진 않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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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아요. 예. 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기계적으로 본인들 할 일만 하고 뭐 나가면 나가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예, 거긴 주인이 없어요.
네.
월급 다 월급이에요.
그쵸. 어, 어.
그리고 주인이 쉽게 해서 일반인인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문제가 좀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기업 형식으로 이렇게 하냐고 의사들 쉽게 얘기하면 채용해서 이렇게 하듯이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피해야 될 병원이지 않나.
음, 음.
막 의사도 계속 바뀌어요, 거기는.
그러니까요.
엄청 막. 예.
어, 아니 그 전에 본 게 있는데 선병원 그 여기 선연합치과에서 뭐 할인제도 하는 거 뭐 그건 뭐죠?
네. 어, 그거는 어, 뭐야, 협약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협약?
엠오유? 그러니까 어떤 단체, 이 단체분들이 오시면은 조금 이제 디씨를 해준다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엠오유 맺은데 예, 예, 단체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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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아니 저는 얼핏 보기에 조합 그렇게 문구를 본 것 같아갖고 그, 그 내용이.
아, 그, 그, 아, 제가, 아, 저, 저한테 아까 문의하신 그 조합의 의미랑 제가 생각한 조합이 달랐네.
음, 어, 아, 네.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그 엠오유예요, 그거는. 예를 들면 해병대라든지 또는 뭐, 예, 단체, 그렇죠.
음, 엠오유로 해서 음, 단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단체. 단체 엠오유 협약에 의한.
이 지역 단체 거기랑 이제 그쪽 분들이 오시면은 좀 뭐 좀 조금 더 잘해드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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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왜냐 그쪽 분들도 이제 해병대라든지 뭐 이런 데는 또 크고 하니까요.
그쵸. 네. 아무래도 그렇게 주변 관내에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단체끼리 연합해서 하면 서로 이게 서로 이용해주고 서로 할인해주고 그게 좋은 거죠.
네네네. 그렇죠. 이 지역이 서로 뭉쳐야 되잖아요.
예, 예, 지역이 뭉쳐야 된다.
네. 이 지역, 지역이 서로 힘을 합쳐야죠.
음, 그게 좋은 거죠. 예. 음. 지금 한 몇 개 정도 근데 이용은 하나 모르겠네.
어떤 게요?
그 단체들이 이용은 하나 모르겠네.
어, 예, 뭐 와요.
<laughs> 어,
해병대라든지 뭐 여기 오십일 사단도 있잖아요.
음, 네. 한 몇 개 단체 정도 그럼 지금.
거기서도 오시고 뭐 한 열 개 되는 것 같은데 저기 밖에 엘리베이터 있으면 막 저희가 리스트가 나와 있어요.
음, 음. 아, 아, 네네.
예.
음, 그거구나. 음.
이 화성 전월도 협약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 보고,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네네. 서로 그냥 서로 돕자.
어, 음. 이제, 그럼 이제 그동안 이렇게 예를 들어 운영, 십오 년 동안 운영해 오시면서 뭐 어려운 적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가운데 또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나 그런 분들 혹시 어떤 분들이 뭐 있을까요?
예. 음,
도움을 준 분들, 그 병원 운영에 있어서.
뭐 일단 환자분들이 제일 우선이고요.
음,
저희 병원 열심히 와주시는 환자분들이 최고죠.
네.
뭐 그분들이 있으니까 뭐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또 하는 원동력이고.
음, 네. 예. 어떤 서로 간에 믿고 신뢰하는 게 있으니까 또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직원들.
음, 직원.
예. 지금 뭐 오랫동안 같이 했던 이제 직원들이 또 크게 도움을 주는 뭐 최고죠, 뭐 최고.
어, 네. 아니, 그렇게 그래서 제가 마지막 질문이 그거였는데 이게 고객하고 직원들한테 꼭 하고 싶은 말.
예. 예. 네. 일단은 뭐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 잠시만요.
<laughs> 네, 원장님 이미지 매우 중요합니다. 네네네.
네, 밥 드시고 오시라고 했어요.
말입니다. 아, 네.
천천히 하세요.
그래서 고객이나 이제 직원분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원장님께.
예. 일단은 그 환자분들한테는 일단 저희 병원은 자부심이 있어요.
음, 네.
자부심. 이 봉담 지역에 치과가 꽤 많아요.
예.
한 제가 대충 알고 한 이십 개 정도 거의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음. 근데 왜 썸밖에 못 받지? <laughs> 네.
예. 근데 이제 다 좀 약간 작고 나중에 이 지구가 또 들어오면 또 큰 병원이 또 들어올 수도 있겠죠.
네. 음, 음. 그렇긴 하겠죠. 예.
근데 일단 저희는 앞으로도 이 자리에서 십 년, 이십 년 그냥 같이 이 봉담하고 나이를 데려가는 그런 병원이 되고 싶어서 이런 이 저희 병원의 마음을 이제 여기 봉담 분들이 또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음. 아, 예. 네. 음, 음, 음. 네.
이 봉담에 그냥 뼈를 묻으려고 해요, 저희는.
음.
그래서 봉담에 아예 그냥 예, 뭐 어디 뭐 그냥 뼈를 묻어서 열심히 해서 이 봉담에서는 최고의 병원, 그냥 봉담하면 예, 선양씨가 생각날 수 있게 그런 포부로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 큰 결심이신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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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 분야에서 예, 최고의. 음, 음. 음. 음, 네.
그다음에 우리 스태프들도 예, 뭐 사실 고생을 제일 많이 하죠, 스태프들이.
직원분들, 예. 음.
근데 다 여기 또 이제 봉담 스태프들이에요.
아, 그래요?
예, 대부분이.
거의 다 봉담 지역 사람들이기도 하고, 예.
음. 오, 신기, 신기하네. 꼭 그렇지도 않은데.
그러니까 타 지역에서 지금 스태프 중에 타 지역에서 있는 사는 스태프는 별로 없어요.
다른, 예. 예. 어, 예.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다 봉담, 이 지역 주민이에요.
어, 예, 예.
그래서 뭐 거의 뭐 이제 거의 뭐 병원 자체가 봉담이에요.
거의 가족 같, 가족, 가, 가족 같으시겠네요, 진짜.
예. 가족이죠.
네, 네,
그래서 직원들도 이제 뭐 항상 그래서 이 지역 주민으로서 또
네. 어, 네,
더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아주 환자분들을 봐주고 있습니다.
어, 네, <laughs> 네, 네, 어,
그냥 믿고 오시면 돼요, 저희 병원. 그냥 이 병원 자체가 그냥 믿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실력적으로도 저희가 다 열심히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음, 네,
일단 한 자리에서 거의 뭐 십오 년 가까이 됐으면은 제 생각은 이제 뭐 볼 것도 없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사진은 다시 한번 잘, 네, 네, 네.
아우, 예, 아우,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고개 살짝만 숙여주세요. 네, 네. 제가 일어나야 되는데, 네. 자, 하나, 둘. 네. 살짝 한번 웃어주시고요.
네.
자, 하나, 예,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활짝 웃으셨다.
그런가요? 예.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부수적으로는 임플란트나 이런 교정 환자 수가 거의 어마어마해요.
아, 네, 이걸로 되겠다. 네. 음,
임플란트 수술 횟수가 이만 건이 거의 넘었거든요.
음, 네. 아, 그럼, 그럼요.
그러면 이게 거의 수원화성에서 거의 제일 거의 뭐 넘버 몇 등안에 들 정도의 어, 횟수라고 보면 되거든요.
음, 네. 이게 사실 임플란트가 이렇게 다른 거에 비해서 간단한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일 치과에서 그 어려운 술식 중에 하나죠.
예. 예, 제일, 예, 제일 어려운 시술이잖아요.
당연히 뭐 간단한 충치 치료나 이런 것보다는 더 복잡하고 보다 좀 더 전문적인 게 필요한데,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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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거의, 거의 뭐 외과 수술, 수술 그런 거잖아요.
예.
예. 음,
근데 뭐 그만큼 많은 케이스를 여기서 했다는 거는 환자분들이 그만큼 많이 와주셨다는 거고.
음, 음. 아, 그럼요. 예, 예. 예. 그만큼 뭐 했다라는 거에서 끝난 게 아니라 그만큼 이제 무난하게 성공, 성공이라 해야 되나? 그렇게 잘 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노하우가 그만큼 계속 쌓여 있고, 그러니까 많이 했다는 건요.
예, 예. 음,
오랜 기간 동안에 병원이 오래 한 군데 오래 있으면서 많은 케이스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노하우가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여기 있는 이, 이게 다 차트거든요.
음, 네.
뒤에 보시면.
음, 네. 그니까요. 아까 봤습니다.
이게 어디냐 이런 데 다 이게, 이게, 이게 다 차트예요.
네.
이거 다 보게.
음, 음, 여기 안에 들었구나. 예.
예, 여기도 저기 방이 또 하나 있어요.
음.
이만 거의 육천 번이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이건 이렇게 뭐 데이터도 있지만 이렇게 방대한 그 차트를 갖고 있고 보관하고 있다는 건 사실 이것 또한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이게,
뭐 좀 지나면 없어지고 뭐 그런 것들이 비일비재한데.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역사죠, 뭐 역사.
예, 예, 예. 음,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네.